희망입니다. 마음은 평안하십니까? 히파 채환입니다. 오늘은 25일차 귓전명상 100일 수행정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명상 지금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앞으로 100일차까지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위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목을 살짝 당겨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른쪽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을 편안하게 틀어주시고요. 자, 편안하게 단전에 손을 모아도 좋고 무릎 위에 손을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잘 해온 명상의 그 기운을 25일차 함께 명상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로 숨을 크게 한번 들이마시고 그리고 편안하게 입으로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코로 크게 들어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오늘은 숨을 쉴 때 여러분이 생각했던 가장 행복했던 숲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숨을 들어 마시고요. 그리고 내쉴 때는 내 마음속에 내 몸속에 있는 좋지 않은 업들과 그리고 좋지 않은 기억들, 좋지 않은 모든 업들을 다 밖으로 내뱉는다라고 느끼시면서 오늘 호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숨을 쉴 때는 내가 가장 행복했던, 너무나 상쾌하고 좋았던 숲속을 떠올려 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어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일부러 길게 하려고 노력하지도 말며 그리고 짧게 하려고도 노력하지도 말며 그래서 항상 편안한 호흡이 명상하기 가장 좋은 호흡임을 꼭 알아차립니다. 명상을 일부러 길게 하려 신경 쓰면 내 몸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명상으로 몰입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편안한 호흡으로 평상시 호흡으로 하시되 평상시의 호흡을 위해서는 호흡법을 평소에 꾸준하게 연습하시고 진정 명상으로 들어갈 때는 내가 가장 편안한 호흡으로 해야 내 몸의 이완과 편안함이 계속해서 함께 갑니다. 자, 이제는 편안하게 눈을 감고 코로만 호흡합니다. 코에 숨이 들어가고 코로 숨이 나아가고 이것만 지켜보면서 편안하게 호흡하십시오. 조용히 입을 다물고 명상음악을 들으면서 물소리를 들으면서 그저 편안하게 코로만 호흡을 합니다. 자, 코로 호흡을 할 때 깨끗한 공기가 기운이 들어가고 나아갈 때는 좋지 않은 내 몸속에 있는 좋지 않은 모든 기운들이 빠져나간다. 코로만 호흡하며 편안하게 오늘은 내 얼굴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얼굴에 있는 세포 전체가 방긋이 웃고 있다라고 느끼고 오늘은 정수리부터 내 몸에 있는 모든 세포가 입꼬리를 올라간다, 입꼬리가 올라간다 라고 느끼며 정수리부터 편안하게 힘이 빠진다 라고 느껴보겠습니다. 정수리의 세포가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마의 세포들도 입꼬리가 올라갑니다. 왼쪽 이마, 오른쪽 이마, 방긋. 이마에 세포의 입꼬리가 있다면 그 입꼬리가 그대로 올라간다라고 느껴봅니다. 그리고 미간 사이, 그리고 왼쪽 눈썹, 왼쪽 눈도 눈의 꼬리가 올라간다라고 미소 짓는다라고 시각화해 봅니다. 그리고 오른쪽 눈썹도 미소를 짓는다. 그리고 오른쪽 눈도 미소를 짓고 있구나.
그리고 코와 코끝, 그리고 인중도 미소를 짓고 있구나. 내 윗입술도 입꼬리가 편안하게 올라가고 미소를 짓고 있구나. 내 치아도 편안하게 미소를 짓고 있구나. 입천정, 목젖, 그리고 혀도 미소를 짓고 있구나. 그리고 혓바닥도 그대로 미소를 짓고 있구나. 그리고 턱도 그대로 미소를 짓고 있구나. 아랫입술도 미소를 짓고 내 얼굴 전체, 왼쪽 전체도 미소를 짓고 있구나. 내 오른쪽 얼굴 전체도 미소를 짓고 있구나. 내 얼굴의 모든 세포가 미소를 짓고 있구나. 입꼬리 올라간 내 얼굴의 모든 세포를 그대로 감사한 마음으로 여기고 이 느낌 그대로 얼굴이 활짝 꽃처럼 피어오른다라고 느끼고 얼굴에 언제나 미소가 지은 내 모습을 시각하며 명상으로 몰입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10분 동안 꽃이 핀, 미소가 핀 내 얼굴을 시각화하며 흐뭇하게 명상으로 몰입하겠습니다. 호흡은 코로 들어 마시고 코로 내쉬고 그저 가장 편안한 호흡으로 몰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싱잉볼 소리가 들리면 몸을 조금 더 편안하게 이완하고 10분 동안 명상을 미소를 지으며 한 내 얼굴에 감사한 마음을 냅니다. 오늘도 방긋 웃고 내일도 방긋 웃고 미소를 잊지 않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명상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미소 지으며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지는 귓전 가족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100일 정진 수행을 응원합니다. 채환이었습니다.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이 꼬리 올리세요. <laughs>